안녕하세요. 저는 캐나다 밴쿠버에서 MBA 대학원을 졸업하고 현지에서 마케터로 일하고 있는 에리카라고 합니다. 저도 캐나다 유학을 준비하면서 정보를 많이 찾아봤는데 UCW 캐나다 웨스트 대학교에 관한 정보는 많이 없어서 좀 고민을 했었는데요. 제 블로그나 유튜브에 캐나다 대학원 UCW MBA로 검색을 해서 들어오시는 분들이 꽤 계셔서 저의 경험을 공유해서 도움이 되면 좋을 것 같아 영상을 만들어 봅니다. 일단 제 자기소개랑 준비 과정을 조금 공유를 해보자면 각자 상황에 따라서 준비하시는 과정도 달라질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저의 경우에는 한국에서 4년제 국립대를 졸업하고 싱가포르에서 7년 정도 사업개발과 마케팅 쪽으로 일한 경력이 있는 상태라서 다시 대학교나 전문학교를 가는 옵션은 배제하고 시작을 했었어요. 장기적으로는 영주권을 신청할 목표로 일단 제가 나이가 30대 중반이라서 나이 점수가 많이 깎이기 때문에 최대한 학력 점수를 많이 받기 위해서 대학원을 선택했고요. 그 중에서도 가장 제가 실질적으로 공부하고 싶었던 MBA 과정을 선택했습니다. 저는 전공은 경영과는 관련이 없는 일어일문학 그리고 천연섬유학과를 복수 전공해서 경력만으로 갈 수 있는 곳을 원했고요. 그래서 검색해서 알아보던 중에 UCW 캐나다 웨스트 대학교라는 곳을 유학원을 통해서 추천을 받았어요. 그리고 제가 준비하던 시기가 코로나가 한창일 시기였던 2020년도라서 학교 측에서 요구하는 조건이 많이 완화가 됐었어요. 사실 캐나다에 있던 유학생들조차도 떠나는 상황에서 입국하려는 학생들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최대한 편의를 봐주려고 했던 것 같아요. 영어 점수도 듀오링고 시험을 집에서 쳐서 간단하게 받을 수 있었고, 영어 에세이는 제가 통해서 갔던 유학원에서 피드백을 주셔서 제출하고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제 경험상 UCW 유학의 장점을 좀 공유를 해보자면, 저는 작년 2022년 10월에 2년짜리 MBA 과정을 졸업을 했고, 제가 생각하는 장점으로는 첫 번째, 입학하기가 쉬웠다는 점인데요. 1년에 총 4학기가 있어서 한 학기를 놓치더라도 너무 중간에 뜨는 시간 없이 입학할 수 있는 게 또 좋았고, 아무래도 입학 조건이 다른 학교에 비해서는 수월했다는 게 준비하는 입학생으로는 장점이었던 것 같아요. 어떤 분께서 다른 UBC나 SFU 같은 학교는 고려 안 해보셨나는 질문을 해주셨는데, 제가 엄청나게 학구열이 있어서 대학원을 간다기보다는 캐나다 취업과 이민을 위한 과정으로 선택하는 거라서 사실 저는 크게 고려하진 않았어요. 당연히 들어가기도 더 어렵고요. 네. <laughs> 두 번째 장점은 비교적 저렴한 학비입니다.
절대적으로 봤을 때는 절대 저렴하진 않지만 그래도 미국이나 다른 명문대 MBA보다는 저렴한 편으로 공부를 할 수 있어요. 저는 제가 졸업한 2022년 기준으로 파운데이션 코스를 포함해서 총 43,820 캐나다 달러를 학비로 지불했더라고요. 어제 제가 정확하게 다시 확인했습니다. <laughs> 참고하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세 번째 장점으로는 대학원 졸업 후에 나오는 졸업 후 취업비자 3년짜리를 받을 수 있다는 건데요. 이 졸업 후 취업비자 PGWP를 받으면 오픈 퍼밋이라서 3년 동안 자유롭게 캐나다에서 어떤 직장에서도 일을 할 수가 있어요. 저는 현재 정직원으로 마케터로 일하고 있고 경력을 쌓으며 영주권 신청을 할 수 있어요. 네 번째 장점은 밴쿠버 다운타운에 새로 지어진 멋진 캠퍼스 건물에서 공부를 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저는 집에서도 가까워서 따로 교통비를 들이지 않고 통학할 수 있었고 여러모로 편해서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UCW 대학원의 장점을 정리해보자면 첫 번째, 입학 조건이 비교적 수월하다. 두 번째, 비교적 저렴한 학비. 세 번째, 졸업 후 취업비자 PGWP 3년짜리가 발급된다는 점. 네 번째로는 밴쿠버 다운타운의 새 건물, 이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하지만 어느 학교나 그렇듯이 장점만 있는 건 아닌데요. 개인적으로 느낀 단점을 공유해보자라면 첫 번째는 교수님들의 수준의 편차가 꽤 크다는 점이에요. 어떤 교수님들은 진짜 괜찮은데 어떤 교수님들은 좀 실망스러울 정도로 강의 퀄리티가 낮은 분들도 있어서 복불복이 좀 심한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구글에 교수님 리뷰를 검색해보고 수강 신청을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두 번째 단점으로는 특정 국가 학생들이 집중되어 있다는 건데요. 다양한 나라의 국제 학생들과 공부를 할 수 있다는 점이 유학의 장점이 아닐까 싶은데 사실 UCW는 인도, 파키스탄, 멕시코, 이란 학생들이 거의 대부분이라서 처음에는 조금 신기하기도 했던 기억이 나요. 한국 학생들은 사실 거의 본 적이 없고요. 이건 좀 개인적인 경험이지만 같이 팀플을 하면서 문화 차이 때문인지는 모르겠는데 좀 힘들었던 경우가 있어서 이거는 제 경험상 공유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세 번째 단점은 아직까지는 아무래도 역사가 짧은 학교라서 인지도가 낮다는 점이 아닐까 싶어요. 근데 사실 이 점은 저는 크게 별로 신경 쓰지 않았던 게 학교 이름보다는 내 개인의 역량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최대한 실력을 쌓고 적극적으로 활동하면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저는 그렇게 취업도 했고요. 그래서 어디서든 내가 하기 나름이라고 생각합니다. 결론적으로 저는 캐나다 대학원 UCW MBA 과정을 선택한 거를 후회 없이 행복하게 지금 밴쿠버에서 잘 적응해서 살고 있고요.
영어로 MBA를 한다는 것 때문에 처음에는 저도 좀 스트레스를 받았는데요. 사람이 다 적응하고 어떻게든 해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또 정직원으로 일도 잘 하고 있습니다. 지금 캐나다 대학원이나 유학 준비하시는 분들은 다들 준비 잘 하시고요. 밴쿠버 일상이나 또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은 제 블로그나 인스타에 연락을 주시면 제가 최대한 답변을 드릴게요. 그러면 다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